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오늘이 시월 십일일 월요일인데, 아, 비가 무슨 뭐 장맛비 오듯이 오고 있어요. 어제 하루 종일 비가 왔고 이제 좀 갤래나 모르겠네요. 좀 방금 전까지도 왔었는데 이제 비는 그쳤고, 아, 제가 요거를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요게 배추인데 보면 요 안에 뭐 작은 또 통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. 여기, 여기 이렇게 여기도 있고, 요 안쪽으로 보면 여기도 뭔가가 또, 또 안에 또 있고, 이게 뭐냐면 어려서 벌레가 이 생장점 있는 데를 갉아먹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벌레를 잡아주고 잘 크길래 얘가 제대로 결구가 될까 했더니 딴 데는, 딴 배추들은 이렇게 이제 통이 다 차고 있는데 얘는 계속 이렇게 벌어진 채로 있다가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 이게 그래서 어려서 충방제를 잘해야지, 안 그러면은 이렇게 제대로 된 배추를 수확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아, 역시 이렇게 됐네요. 이거는, 이거는 이제 작은 통이 몇 개가 나오는 거죠, 이게. 그래서 상품성도 없고, 요것도 이제, 어, 뽑아 가지고, 어, 겉절이를 해, 미리 겉절이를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이 안에 또 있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여러, 여러 개가 조그만 게 막 나와요. 그래서 어려서 충방제를 왜 잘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여실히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 만일에 그걸 못하면 이렇게 벌레 잡아주고 나중에 다 키워도 이렇게 제대로 된 배추를 수확할 수가 없어요. 저 옆에 있는 것들은 저렇게 이제 통이 꽉꽉 차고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, 요런 배추 한번 또 보여드렸습니다. 어, 이 비 때문에 배추가 또 물러지는 거 아닌지 되게 걱정이 됩니다. 어, 지금까지는 아, 무름병 걸린 거는 미리 다 이렇게 뽑았고 더 이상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, 다음 주에 와보면 또 어떻게 돼 있을지 모르겠네요. 에듀파머입니다.